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작업 표시줄을 숨겼다가 마우스를 가져가면 다시 나타나도록 자동 숨김 설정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 영역을 숨기면 좀 더 깔끔하고 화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 설정에서 마우스 움직임에 따라 작업 표시줄이 자동으로 표시되고 숨겨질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 아래쪽에 있는 작업 표시줄이 항상 표시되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표시되지 않도록 화면을 좀 더 넓게 사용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설정을 위해서 단축키로 윈도우즈 키와 I키를 눌러서 윈도우즈 설정창 오픈하겠습니다. 설정창이 오픈이 되면 왼쪽 메뉴에서 개인 설정 클릭합니다. 오른쪽에서 작업 표시줄 클릭합니다. 오른쪽 아래에서 작업 표시줄 동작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목록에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기기 항목을 체크합니다. 작업 표시줄이 자동으로 사라지도록 설정되었습니다. 설정은 바로 적용이 되어서 작업 표시줄이 없어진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작업 표시줄이 있던 영역으로 가져가면 작업 표시줄이 나타납니다. 작업 표시줄이 사라졌기 때문에 화면을 넓게 사용할 수 있고 작업 표시줄을 보고 싶으면 작업 표시줄이 있던 영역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작업 표시줄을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사용 시 기억해야 할 것은 작업 표시줄을 자동 숨기기를 했을 때 여러 개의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다면 주 모니터에서만 마우스 커서를 작업 표시줄에 가져갔을 때 작업 표시줄이 표시가 되고 서브 모니터에서는 마우스를 가져가도 작업 표시줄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작업 표시줄 영역을 자동으로 숨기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